아침 콩목살과 물 한 잔 먹은 상태입니다. 그럼 오늘 계속 수시로 몸 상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뇌터순호 새끈발이 하나요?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좀 깔끔하게 하고 운동복 벗어 던지고 왔다 내일 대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로 고고싱! 10월 20 하루 전날 7시 18분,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마음 아픈 일도 있지만 내일 좋은 성적 거두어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멘. 오늘 민수기 26장까지 봉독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은혜 받는 하루 되세요. 오늘 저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대회 전날 지금 뭐 빠진 거 없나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진짜 평일에 이렇게 깔끔하게 입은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 아멘. 오늘은 체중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100g씩 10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마다 먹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수시로 인증할 겁니다. 대회 하루 전날 10월 20일 7시 50분 첫 끼는, 원래 첫 대회 때는 흰쌀밥을 먹었어요, 무염으로. 근데 이번에는 염분과 수분 유지하면서 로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콩물, 소금친 콩물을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하잖아요, 액체부터 먼저 먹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거 먼저 먹고, 이렇게 10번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로딩은 1kg. 아침 비건 식단 인증. 오늘은 5번 정도 인증할 수도 있어요. 수시로 인증을 할 겁니다, 여러분. 이게 로딩이라는 거예요. 탄수화물을 넣어서 피하에 있는 수분을 쪽 빨아들여서 근육의 선명도와 근육의 볼륨감을 높여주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이게 진짜 흰쌀밥을 먹어도 꿀맛입니다. 넥터순의 오늘 대회 하루 전 로딩, 앞으로 이제 비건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큰 자료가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 파이팅! 이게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대회 전날 로딩하는 이 흰쌀밥은 정말 꿀맛입니다. 근데 오늘도 역시 꿀맛이네요. 오늘 긴팔 긴바지 <laughs> 다 입었는데도 밖에 엄청 추워요. 내일은 패딩 하나 챙겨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네요. 깔끔해.
그러니까 제일 환측 쪽이 아쉽지만 그래도 깔끔합니다, 여러분.
10월 20, 6시 16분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물 한 잔 먹고 왔고 오늘의 몸무게는 57.9kg. 그러면 탄수화물 계속 먹어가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수화물 1kg 10번 나눠서 먹을 예정이에요. 그러면 남은 하루 즐겁게 포징 연습하면서 컨디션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비건에 대한 이제 식단은 거의 정보가 없다 보니까 저는 제 방식대로 신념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이어트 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고생한 만큼 내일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대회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잘 하고 가서 떨지 말고 순호 씨 원래 하던 대로 자신감 있게 잘하고 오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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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형님이라면 꼭 1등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형 1등 뭐 해줄 거야?
뽀뽀해 드릴게요.
고마워. 저리 가. 열심히 운동해.
네.
두 번째 탄수화물 101g 먹도록 하겠습니다.
10시 22분 두 번째 탄수화물 101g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금 콩물부터 한 입 먹고, 이렇게 1kg를 10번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건 식단 인증. 흰쌀, 콩물. 오늘 계속 이렇게만 먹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자켓 하나 입고 나왔는데 춥네요. 진짜 겨울이에요.
오늘의 세 번째 탄수화물은 196g 가겠습니다. 지금 몸무게를 재봤는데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 벌써 12시 3분입니다. 한숨 자고 몸무게 재니까 그대로 57.9 나와서 세 번째 탄수화물은 200g으로 맞췄습니다. 세 번째 비건 식단 인증! 이렇게 오늘 계속 체중과 몸 상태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저는 태닝하고 좀 이따 2시에 또 탄수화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쌀밥만 먹어도 너무 행복해요. <laughs> 정말로 감사합니다. 또 내일 하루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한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의 영상들이 앞으로 비건 보디빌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탄수 지금 400g에 물 350ml, 염분까지 섭취했는데 몸이 안 꺼지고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태닝 끝! 이제 태닝 다 끝났습니다. 한 2주 동안 쉴 예정입니다, 여러분.
순호 화이팅입니다. 내일 꼭 좋은 성적 있기를 기도할게요. 화이팅!
고마워, 그동안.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순호 형님, 이번 대회 화이팅 하세요.
고마워, 동건아.
네.
순호 오빠 화이팅!
형 이번 대회 열심히 준비했는데 좋은 성과 이루길 바라고요. 비건은 이제 그만. 이제 비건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아이스 끝나고 맛있는 거 먹자.
싸우지 말고 사람들이랑.
알겠어요.
다 좋은데 화를 다스릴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항상 지금처럼.
땡유.
순호 내일 대회 잘해라. 파이팅! 기도한다.
감사합니다, 형님.
순호야, 대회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고, 가서 잘하고 오고, 네가 하는 그 도전 정신 나 잘 받아가지고 나도 운동 열심히 하고 할 테니까 내일 화이팅하고 잘하고 와. 화이팅!
감사합니다, 형님.
어.
토요일 날 대회 열심히 하시고요. 꼭 1등하기 바래요. 화이팅!
파이팅! 몸무게 그대로고요. 네 번째 탄수화물 208g 먹도록 하겠습니다. 3시 35분 네 번째 탄수화물 섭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몸무게가 계속 유지하고 있어갖고 다섯 번째 때는 비건 치킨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이따 몸무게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1억짜리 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좀 두툼한 디스트로이어 자켓 입고 저는 9살 가서 내일 펌핑 전에 먹을 쌀 쿠키, 비건 쿠키 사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계측 끝나고 시합 올라가기 전에 펌핑할 비건 쿠키 사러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선물할 거랑 내일 대회 때 먹을 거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먹어본 거 다 종류별로 사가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내일 대회 끝날 때까지 완벽하게 비건으로 하기 위해서 비건 쿠키 사가고 집으로 가서 마지막 다섯 번째 탄수화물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또 우리 웅파에 가서 사장님한테 인사드리고 가야죠.
사장님, 대회 끝나고 와서 맛있게 먹고 갈게요. 잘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last 200g 먹도록 하겠습니다. 늦었네요. 10월 20 금요일 6시 53분 마지막 비건 식단 다섯 번째 탄수화물로 끝내겠습니다. 내일 대회 전 중에도 비건 식단 끝까지 인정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응원 메시지 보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 성원에 보답해서 내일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력과 의지력이 육체를 지배한다. 파이팅! 오늘의 마무리는 이 프로탄을 바르고 벌일 돗자리 깔고 잘 예정입니다. 대한보디빌딩 협회 대회는 이 규정 프로탄밖에 바를 수가 없어요. 근데 당일에는 바르기 힘들어서 아시는 형님이 와서 발라주고 가신다고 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대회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아, 오늘 금요일이구나. 불금 즐기세요. <laughs>